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니겨미티비의 오니.
겸입니다.
오늘은 칼림바 DIY 키트로 재밌게 칼림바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Go go go! 오늘 오니겸이 집에 택배가 왔어요. 아! 나반공방에서 주문한 칼림바 DIY 키트인가봐요. 우와, 뭐가 많이 들어있네요. 이게 가장 커요. 조심조심.
너무 열고 싶어요.
어떻게 들었을지 궁금하지 않아요? 무엇이 들었을까요? 열어볼게요. 어? 어! 너무 귀여워. 아, 망치. 그 다음으로 이건 뭘까? 어, 우와!
우와!
재료인가 봐요. 여기에 금속 막대도 있어요.
짠.
음, 신기한 게 있네요. 얘 이름이 써져 있어요.
이름이 있어요.
야, 아티스트 오니.
아티스트 겸
이렇게 오니겸이 이름과 그림도 새겨져 있어요. 어, 너무 예뻐.
표정이.
내, 내 이름이 새겨진 칼림바를 갖다니. 와, 너무 행복해요. 그럼 만들어 볼게요. 시작! 먼저 DIY 키트에 들어있지 않은
목공용 풀, 철자.
가 필요하고요. DIY 키트에 들어있는 망치와 칼림바의 몸체 판이 필요하고 나사 다섯 개가 필요하고요. 소리를 내주는 금속 막대도 필요하고요. 금속 막대를 올려놓을 수 있는 이 나무, 길쭉한 나무 조각도 필요해요. 긴 막대인 것 같아요. 아까보다 더 긴 것 같아요. 칼림바의 금속 막대를 고정시킬 수 있는 이런 판 같은 것도 들어있습니다. 아참! 추가로 드라이버도 필요해요. 첫 번째로 중앙에 금속을 고정해 줄게요. 먼저 가운데 나사를 먼저 해야 된대요. 이걸로 하는 게 더 쉽겠구나. 어? 뭐해? 요 두 개를, 이거를 너트라고 <laughs> 부르는 것 같은데 잘 보면은 하나는 이렇게 여기 가운데 부분에 구멍이 있어요. 또 하나는 그냥 가운데 부분에 구멍 없고 아무데도 구멍이 없거든요. 근데 이
구멍이 있는 거는 아래쪽에 붙이는 거고 구멍이 없는 쪽은 위에 쪽에 붙이는 거예요. 문구점에서 얼마든지 살 수 있는 목공용 풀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목공용 풀을 바른 다음에 여기다가 붙이고 다섯 시간 오 분인가 정도 기다려.
다섯 시간. 여기에 보면 선이 있는데 선에 축 잘 맞춰서 이제 손으로 꽉 눌러서 미끄러지지 않게 잘 잡고 고정을 시켜줄게요.
여기 선에 맞게
튀어나와도 돼.
자, 이렇게 꽉 눌러줄게요. 휴지로 튀어나온 부분을 닦아줄게요.
두 손으로 잘 고정을 시켜줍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막대를 여기 아까 아랫부분에 붙였던 요 홈에 넣어줄 건데요. 여기에 본드를 붙이지 않는 게 훨씬 좋다고 해서 그냥 올려놓기만 할 거예요, 오니겸이는. 어, 좀 잘 빠지긴 하는데 안 빠지도록 조심조심해서 이제 이 막대를 고정시킬게요. 먼저 금속 막대를 순서에 맞게 정렬해줍니다. 이제 망치와 철자를 이용해서 금속 막대를 칼림바 본체에 고정시킬 거예요. 먼저 D 점 두 개 있고 E라고 적혀 있는 걸 여기에 넣어주세요. 맨 끝에 홈에 탕탕. 금속 막대를 끝까지 넣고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들어줍니다. 그리고서 망치로 잘 잡고 치면 소리가 나면서 들어가는데 어, 너무 많이 들어갔을 때, 때는 이걸로 치면은 잘 나와요. 어, 한 요 정도면 됐어요. 어, 다음 것도 똑같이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 망치로 두들기다가 나무가 상할 수도 있으니까 꼭 티슈나 키친타올 그런 걸 깔고서 망치로 두들겨 주세요. 됐다.
와, 드디어 완성했어요. 지금 엄지손도 다 빨개졌어요. 하고 나니까 너무 예뻐요.
이제 마지막 작업, 테이프를 떼는 작업만 남았어요.
여러분, 드디어 완성된 하나밖에 없는 오니겨미의 작품 칼림바.
하나밖에 없.
와! 역시 고생 끝에는 어, 좋은 작품이 만들어지네요.
저는 칼림바에서 오르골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저는 핸드벨 소리요. 그 종 같은 거 약간 흔들면 나는 소리 있죠. 이렇게 해서 칼림바 만들기 성공! 여러분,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요. 칼림바 연주 곡도 연습해서 꼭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